됐어요? 어. 온몸에 근육이 하나씩 마비되어 결국 숨조차 쉬지 못하게 되는 병이 있습니다. 하지만 기억과 의식은 또렷이 남아있는 거죠. 어, 이거 너무 끔찍하죠?
예, 맞습니다. 어, 이 병이 바로 루게릭병, 의학적으로는 근위축성 측삭경화증이라고 합니다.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환자가 바로 어, 천재 물리학자 스티븐 호킹 박사이죠.
네, 안녕하세요. 섹시 백세 클럽의 백만 어, 경험한 것만 말하는 백세 라이프 디자이너 최원교입니다.
치매와 난치병 치료에서 한 양방을 융합해온 가정의학과 전문의이면서 한의사인 김시효입니다.
네, 오늘 많은 분이 이름은 들어봤지만 루게릭 루게릭 해가지고 너무 유명한 병이죠. 그렇지만 정확하게는 알지 못하는 무서운 병, 오늘 루게릭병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천구백이십 년에서 삼십 년대 미국의 전설적인 프로야구 선수 루 게릭이 있었는데요. 이분이 젊은 나이에, 어, 근육이 약해지면서 은퇴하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이름을 루게릭병이라고, 어, 붙이게 되었습니다. 의학적 용어로는 에이엘에스, Amyotrophic Lateral Sclerosis. 이 말은, 어, 우리말로는 근위축성 측삭경화증이라고 하는데요. Amyotrophic 할 때 A는 없다 뭐 이런 의미고요. myo는 근육이고 trophic은 영양입니다. 그러니까 근육에 영양이 없어서, 어, 위축되는, 어, 이런 병을 amyotrophic이라고 그러고요. 레터럴이라는 거는, 어, 척수 등골의, 어, 바깥쪽, 그러니까 외측 쪽으로 지나가는 축삭, 굉장히 옆으로 가니까 측삭이라 그러죠. 그러니까 신경줄이죠. 그게, 어, 이 경화증, 딱딱해진다 이런 의미인데요. 어, 척수신경의 신경망이 딱딱해진다. 즉 운동신경세포가 죽거나, 어, 신경망이 딱딱해지면서 근육이 위축되고 마비되는 그런 병입니다.
네, 그럼 왜 이런 병이 생기는 거죠, 원장님?
아직 정확한 원인은 규명이 되어 있지 않은데요. 하지만 여러 가지 이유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한다고 알려지고 있죠. 첫 번째가 운동신경세포 자체가 사멸한다. 사멸한다는 것은 죽으면서 쪼가리가 나서 이게 이제 흡수가 돼버리는 걸 사멸한다 그러고요.
음, 네.
그게 이제 갑자기 죽어서 그 세포 내용물이 밖으로 빠져나가고 옆에 세포까지 손상을 일으키면은 괴사라고 얘기하죠.
음,
그래서 어, 뇌척수에 있는 운동신경세포가 죽으면서 근육으로 신경을 전달하지 못하는 게 첫 번째고요.
네.
두 번째는 글루탐산 독성이라 그러는데, 글루탐산은 어, 신경세포를 흥분하게 하는 신경전달 물질인데, 이게 너무 과도하게 많이 분비되면 신경세포가 어, 너무 과도하게 일을 하다 보면은 어, 손상되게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유전자하고, 어, 유전자 이상으로 이상 단백질이 만들어진다, 아, 이렇게 보는 건데요. 에스오디 원이라는 그런 유전인자가 변이가 있다는 걸 밝혀지기도 어, 했고요. 어, 네 번째는 산화 스트레스로 미토콘드리아가 손상되기 때문에 오는, 어, 이 루게릭병이 온다고 보는데요. 세포에는 에너지 공장인 미토콘드리아라고 있죠. 여기가 산화 스트레스로 망가지면은 세포가 에너지를 못 만드니까 세포의 기능이 사라지게 되죠. 그래서 세포가 빨리 죽게 되고요. 다섯 번째는 면역 반응, 염증 반응으로 뇌와 척수의 면역세포가 있는데 그걸 미세 아교세포라 하는데, 이 미세 아교세포가 신경세포를 공격해서, 어, 신경기능이 나빠지면서 생긴다고 보는 그런, 어, 관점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런 게 하나의 원인만으로 의해서 발생하는 것이 아니고, 어, 여러 가지가 그러니까 복합적으로 작용해서, 어, 발생하는 것으로 이렇게, 어, 생각되고 있습니다.
네. 환자분들이 가장 먼저 느끼는 증상은 뭘까요, 원장님?
초기에는 손이나 발의 근육, 어, 또는 그게 이제 근육이 약해지거나 경련이 일어나거나 위축 같은 증상으로부터 시작을 하는데요. 진행 순서대로 이렇게 보면은 초기에는 손발에 힘이 빠지고 물건을 쥘 때 툭 떨어뜨리거나, 어, 걷다가 발을 많이 높이 못 드니까 걸려갖고 넘어지거나, 어, 이런 일들이 없던 일들이 발생하고요.
네.
조금 진행돼서 중기가 되면은, 어, 목 쪽으로 이렇게 이제 근육도 약해지는데 말이 어눌해지고 삼키기 힘들어지고 호흡이 곤란해지기 시작을 합니다.
음.
그래서 말기에 후기에 이르게 되면은 사지는 완전히 마비가 되고 호흡근이 마비되어서 숨을 못 쉬게 되면서, 어, 이렇게 생명을 잃게 되는 그런 문제가 생깁니다. 중요한 점은 감각이나 의식이나 지능은 영향을 안 받기 때문에 그대로 보존되는데 몸만 움직여지지 않기 때문에 다른 말로 하면은 머리는 또렷이 살아있는 상태인데 환자가 보면은, 어, 움직이지도 못하고 아무것도 못한 걸 보면은 가족들이, 어, 정신적 충격이 크겠죠.
네. 루게릭병과 비슷한 병도 있나요?
어, 중증 근무력증이라고 있고요. 다발성, 어, 중증 근무력증이라는 다발성 경화증이 있는가 하면은 비슷한 병으로는, 어, 중증 근무력증, 아, 그러니까 다시 이야기하겠습니다. 어, 이 루게릭병과 비슷한 병으로는 중증 근무력증하고, 어, 다발성 경화증이 있습니다. 루게릭병은, 어, 지금 말씀에서 아시는 것처럼 근육이 못 움직이는 병이고, 어, 위축이 되고 점점 진행되고, 어, 치명적인 이런 면이 있지만, 중증 근무력증은, 어, A신경과 B신경 사이에 신경접합부인 시냅스가 망가지면서 오는 그런 병인데요. 어, 또 치료를 잘하면 어느 정도 회복이 가능한 그런 병이고요. 어, 다발성 경화증은 면역질환, 자가 면역질환으로, 어, 내 몸의 면역이 내 몸을 공격하여서 오는 그런, 어, 질환, 자가 면역 질환인데요. 특히 뇌라든지 척수, 시신경 같은, 어, 신경망, 그러니까 신경세포보다는 신경망, 신경을 에 있는 수출해서 이제 그 겉을 싸고 있는 보호막을 수출하는데 여기를 공격해가지고 껍질이 벗겨지는 거겠죠. 어, 이렇게 되면서 근육 위축은 없지만은 마비라든지 배뇨장애가 생기고 주로 감각의 이상이 오고 시각장애가 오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초기에 발견하면 치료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루게릭병을 어떻게 진단하나요, 원장님?
뭐 일단은 뭐 이야기를 이제 그 증상을 잘 들어야 되겠죠. 그러고는 이제 하는 게, 어, 신경학적 검사를 하고 건전도를 하고 엠알아이를 하고, 어, 유전자 검사를 해서, 어, 이 루게릭병이라는 걸, 어, 알 수 있는데, 이게 이제 좀 어렵기 때문에 실제적으로는 아, 이 병이 아니구나, 이건 또 아니구나, 이건 또 아니구나 이렇게 배제를 하면서 나중에 루게릭병이다 이렇게 진단을 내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네, 그렇다면 치료법이 있나요, 원장님?
의학적으로는 안타깝지만은 완치치료법이 없습니다. 다만 진행을 늦추고 증상을 완화시키는 약물이 있는데요. 릴루졸이라 해가지고 글루탐산의 독성을 억제하면은 생존기간이 일 년도 아니고 수개월 연장되는 그런 정도의 효과만 있고요. 에다라본이라는 항산의, 항산화제 약도 있는데 이거는 기능이 나빠지는 속도를 조금 늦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의학적으로는, 어, 이 크게 치료하는 방법이 없다고 보이고요.
그래서 다양하고 종합적으로 환자를 돌보는 것, 나중에 호흡마비가 오기 때문에 호흡 보조기구를 이렇게, 어, 해드린다든지, 또 못 먹기 때문에 코로 호스를 꽂고 영양을 공급한다든지, 또는 의사소통을 하기 위한 보조기구라든지 이런 게, 어, 중요하다고, 어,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음. 음.
그런데 저는 이제 이런 루게릭병에 대해서 치료 경험이 있는데요. 어, 한양방 통합 관점에서 뇌세포 재활 치료가 어느 정도는 가능합니다. 루게릭병의 전체를 완치를 한다는 의미가 아니고 루게릭병을 일으키고 있는 그 약해진 부분에도 완전히 죽은 세포도 있고, 어, 약해진 세포도 있고 뭐 정상적인 세포도 있다, 이렇게 복합적으로 인식을 하고 약해, 약해진 뇌세포의 활력을 회복시키는 뇌세포 재활 치료를 합니다. 그래서, 어, 완전히 죽은 세포는 어쩔 수 없겠지만은 많은 신경세포가 활력을 회복해서 좋아지는 경우를 볼 수 있는데요. 여기에 미토콘드리아 기능을 강화시키는, 어, 말하자면 에너지를 만드는, 어, 우리 몸에 활력을 주는 그런, 어, 한약재라든지, 또 혈액순환이 잘 되는 한약재라든지, 염증을 없애는 한약재, 이런 것들을 섞어서 치료해서, 어, 삼십 대 두 분을 크게 호전시킨 적이 있습니다.
네, 아, 그분들이요?
예.
그때 어머님이, 어, 남매분들을 삼십, 삼십 대 남매, 남매, 이렇게 안 돼.
음.
<laughs> 남매분들을 데리고 왔었어요.
예, 예.
그리고, 어, 그 여자분 아마 애기 엄마였던 걸로 그분 말씀하시는 거죠?
예, 다리 하나 있-, 예, 예.
예, 되게 힘들고 걷기도 힘들고 그리고 굉장히 가늘었던 제 영상이 찍혀 있네요.
예. 예. 예.
네. 음.
그래서 이제, 어, 이분은 이제 삼십 대 후반의 여자분이고, 딸, 초등학교 들어갈 정도의 딸을 두신, 어, 분인데, 처음에 병원에 와, 오셨을 때는 진료실 문에서 의자까지 걸어와서 앉는데 일 분 이상 걸릴 정도로 아주 천천히 겨우겨우 걸어 들어오셨는데, 어, 치료 한 삼 개월 정도 지나면서, 어, 그 길을 뛰어오다시피 막 빠르게 걸어 들어오셨는데, 어떻게 이렇게 잘 걷냐 이렇게 했더니, 어, 본인의 재활치료사가 있는데 그분 말씀이 처음에는 근력이 정상인의 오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됐는데 지금은 삼십 퍼센트 정도로 회복이 되었다, 그런 이야기를 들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삼십 퍼센트 정도 되니까 그 짧은 거리를 뛰어오다시피, 어, 그럴 수 있었다, 이런 얘기죠.
음.
그런데 이분의 동생은 조금은 이제 약했죠. 이제 늦게 시작을 한 거니까. 그렇지만은 이분도 약을 드시고 회사에서 박스를 올리고 내리는 일이 훨씬 편해졌다고, 어, 그렇게 증상이 호전된 경우가 있습니다.
네, 그 치료가 잘 돼가지고 어머님이 굉장히 기뻐하셔서 뭐 음식도 막 해갖고 오시고 그런 게 생각이 나네요.
음.
예. 그렇다면 이제 그, 어, 하여튼, 음, 늘 그렇게 어려운 병을 앓고 있는 분들한테 그러면 이게 나을까요? 이게 좋아질까요? 이러면 제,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이 있어요. 해보기나 해봐야 될 거 아닙니까? 예, 해봐야 아는 거고, 이제 어, 어떻게 보면 그 이 말이 맞을지 안 맞을지 모르는데 이 난치병, 어려운 병들은 한 분 한 분이 다 벤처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예, 어, 일단 해봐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렇다면 이제 환자분들은 보통 얼마나 사실 수 있어요?
어, 그 연세가 드신 분, 그러니까 늦게 발병하는 경우는 평균 삼 년에서 오 년 정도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근데 이분들처럼 젊은 경우에 발생하는, 아, 젊은 나이에 발생하는 경우는, 어, 평균 여명이 팔 년에서 십 년 정도라고 하죠. 뭐 어떻게 보면은 길다고 볼 수도 있지만은 정말 안타깝게 팔 내지 십 년밖에 안 된다는 것은 안타까운 일입니다. 그리고, 어, 또 환자에 따라 삼 년에서 오 년밖에 못 산다고도 하지만은 스티븐 호킹 박사처럼, 어, 수십 년을 산 특별한 경우도 있죠.
네.
그러니까 꼭 의학적인 그 지식, 의학적인 내용만 중요한 것이 아니고 또 때로는 가끔은 기적이라고 보기는 못하지만은 의외적인, 외외적인 요인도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오늘 말씀을 드리니까 정말 무서운 병이지만 또 한편으로는 우리 사회가 환자와 가족들을 더 따뜻하게 잘 품어드리고 이해해드리는 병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맞습니다.
네.
예. 어, 이 근위축성 측삭경화증은 아직 정복되지 않았지만 연구가 많이 빠르게 진행되고 있고요. 어, 신약 세포치료제, 유전자 치료까지 희망이 열리고 있죠. 근데 저희는 이런, 어, 의학적인 치료 말고도 한의학적인 치료로, 어, 효과를 볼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환자분들의, 어, 어떤 고립감이라든지 편견이라든지 이런 거를, 어, 없애도록 열심히 치료받는 것이, 어, 필요하다고 보입니다.
네, 인생하고 똑같은 것 같아요. 우리가 경험하고 도전하면서 계속 목표를 향해서 노력하는 거, 그리고 그들을 응원하는 거, 예, 다 같이 열심히 연구해서 좋은 날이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다음 영상은요. 다음 번은 어, 뇌 수두증 치매를 하겠습니다.
뇌 수두증 치매요?
예.
그러면 뇌에도 뭐 물이 차는 건가요?
예, 그냥 수두라는 건 어, 어린애 수두가 아니고 음, 머리에 물이 찬 수두증이 있습니다.
네.
뇌 수두증 때문에 오는 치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네. 네. 예, 오늘도 함께 해주신 백치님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영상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은 기본입니다. 자, 오늘도 씩씩한 건강 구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함께 백세까지 섹시하게 우리 함께입니다.
백세까지 섹시하게 우리 함께입니다.
감사합니다. 섹시백세클럽 백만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백치님들께 깊이 감사드립니다.